어, 환자분 지금 이 치아 사 년 전에 금 많이 가가지고 제가 신경치료하고 씌워드렸는데 그때 오래 못 쓸 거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나세요? 아, 기억 안 나신다고요? 사진 보여드릴게요. 아, 이제 기억나시는구나. 그래 좀 서운하긴 하죠. 좀 더 썼으면 좋겠는데. 안녕하세요, Toothman 정원장입니다. 지난번 크랙이 심하게 간 치아에서 다행히 신경치료 없이 크라운 치료가 성공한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 하지만 크랙 치아의 경우에는 대부분 금이 간 걸 본인이 인지하고 오시는 것보다는 통증 때문에 오시는 경우가 많고, 그렇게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크라운 치료뿐만 아니라 대개 신경치료까지 해야지만 치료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수명이 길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사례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치료가 되는지 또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이 아픈데 위인지 아래인지 구분이 안 가고 너무 아파서 다른 치과에 갔더니 이빨 빼야 된다고 하는 설명을 듣고 오신 환자분입니다. 실제 입안을 살펴보면 위 아래 모두 치아의 잔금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이때 치아에다가 나무 막대기 같은 걸로 물었다 뗐다 하는 테스트를 해보는데 씹었다가 뗄 때 통증이 있으면 그 치아는 균열증후군, 크랙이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치료에 들어가게 됩니다. 통증이 매우 극심하셨기 때문에 신경치료와 그리고 치아가 더 이상 깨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크라운 치료를 동시에 진행하기로 합니다. 지금 입안을 보시면 균열선이 치아의 한쪽 끝부터 반대쪽 끝까지 완전히 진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치아가 더 이상 깨지는 것을 막아주기 위해서 crown prep을 통해서 임시치아를 끼워주기로 합니다. 이때 치아를 삭제하고 나면 다시 한번 균열선이 보다 선명하게 보입니다. 통증을 없애주기 위해서 치아 삭제와 신경치료를 동시에 진행합니다. 다행히 이날은 신경치료가 잘 돼서 하루 만에 신경 네 개를 모두 다 찾고 당일 발수 근관 충전으로 신경치료를 모두 완료합니다. 다음번 내원했을 때 통증이 사라진 걸 확인하고 레진 코어를 해주기 전에 다시 한번 치아 안쪽을 살펴봅니다. 크랙 라인이 더욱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다른 데서 빼라고 해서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신경 네 개를 모두 찾아가지고 깔끔하게 신경치료를 하고서 이제 크라운을 만들기 위해서 내부를 살펴보니까 신경 바닥까지 모두 다 금간 걸 확인하고서 정말 이거 오래 쓸 수 있을까, 통증 사라질까라고 고민했던 기억이 납니다. 레진 코어로 진행해주고 잇몸을 잘라내면서 crown prep을 완료합니다. 그리고 임시치아를 껴드립니다. 환자분에게 임시치아를 끼운 상태에서 식사할 때 아프지 않냐고 물어봤는데 통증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있을 것도 같은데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 환자분도 통증이 사라졌기 때문에 빼기보다는 크라운 치료를 한 번 더 받고 싶어 하셔서 지르코니아 크라운을 본떠서 만들어 옵니다. 크라운은 굉장히 이쁘게 잘 만들어져 왔습니다. 물리는 것도 잘 물립니다. 약간의 교합 조정을 하고서 최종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아프면 연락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로부터 육 개월 뒤, 일 년 뒤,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환자분은 전혀 통증이 없고 잘 쓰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잘 쓰고 있는 분도 있는 반면에 사 년, 오 년 정도 지난 후에 결국 발치까지 가게 된 환자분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환자분은 크라운 치료를 했는데 뿌리 쪽에 고름이 잡혀서 잇몸에 물집 같은 혹이 달려오신 분입니다. 엑스레이 살펴보면 신경치료를 놓친 신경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해놨는데 뿌리 쪽에 녹은 양상을 보니 이 형상은 알파벳 J자 모양으로 치아의 뒤쪽 뿌리 쪽이 금이 갔다는 것을 강하게 암시합니다. 오랜만에 오신 환자분이어가지고 어디서 치료를 했는지 물어봤는데 차트를 확인해보니 제가 치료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했던 치료를 복귀해봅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통증이 굉장히 심해서 오셨고 이분은 신경치료를 먼저 진행했습니다.
신경치료를 하면서 보니 치아의 벽 안쪽에 외벽뿐만 아니라 안쪽 벽까지 수직으로 금이 심하게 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신경치료를 완료하고서 신경치료에서 생긴 구멍을 메꿔주는 코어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코어 작업을 진행했을 때도 뒤쪽에서 금간 라인은 뚜렷하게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임시치아를 붙여보고 환자분에게 통증이 없는지 물어봅니다. 이분도 역시 통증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상태에서 뺄 거냐고 물어보면 빼고 싶어하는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만 이런 분들한테 치료할 때는 수명이 짧을 수 있고 제가 거기에 대한 에이에스는 해드릴 수 없다는 걸 말씀드린 후에 지르코니아 크라운을 만들어 와서 최종 접착시켜드립니다. 그동안 잘 쓰셨는지 육 개월 정기검진 때 잘 오시지 않고 지금 이 상태로 오 년 지난 뒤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크랙은 되게 대칭으로 생기는데 반대편 치아도 마찬가지로 균열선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지금처럼 아프지 않을 때 크라운 치료를 해야지 가능하면 신경치료도 피할 수 있고 하방까지 금이 진행되기 전 상태에서 크라운 치료를 완료해야 상대적으로 오래 쓸 수 있는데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아프지 않으면 치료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치과에서 검진받을 때 치아 내부에 크랙이 있다고 하면, 그리고 그 크랙이 치료해야 된다고 치과의사가 말씀드렸다면 과잉진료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해당 진료를 따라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저는 치과의사 Toothman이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